자, 엘엠이고 엘엠 육 인승 모델입니다. 육 인승 모델도 좀 출고 바로 해드릴 수가 있고 사 인승도 있고 육 인승도 있고, 육 인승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사 인승이랑 다르게 사 인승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지만은 육 인승 모델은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좀 틀리고요. 뭐 실내 디자인은 뭐 굉장히 좀 고급스럽습니다. 알파드랑 다르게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매우 돋보이는 것 같아요. 우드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, 여기 보시면 버튼이 여기서도 열 수가 있어요. 운전석에서도. 시트도 굉장히 또 알파드랑 뭐 동일한데 알파드랑 뭐 컵홀더라든가 이 스탠드라, 이 테이블이라든가 이것도 좀 똑같이 들어가 있고, 하단에도 이렇게 뭐 신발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매트처럼 이렇게 또 들어가 있죠. 또 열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, 시트 구조는 알파드랑 동일합니다. 대신 알파드랑 다르게 이렇게 실내가 굉장히 좀 고급스럽죠. 로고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, 지금 출고 대기차라서 좀 대신 보여드리는 거고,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차피 뭐 할인 보고 사는 차가 아니니까 알파드보다 좀 오천만 원 좀 금액이 높긴 하지만 그래도 좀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또 엘엠을 구매하신 것 같아요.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. 알파드는 소프트 클로징이 없는데 엘엠 같은 경우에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테일 램프도 굉장히 또 입체적이고요. 이거 뭐 야간에 보면 굉장히 멋있거든요. 이게 굉장히 좀 매력적인 테일 램프입니다. 엘엠에. 엘엠도 바로 드릴 수가 있고 엘엑스도 바로 드릴 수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네, 리스만 가능합니다. 리스만 쓰실 분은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